예, 안녕하십니까? 개발자 영어 진행하고 있는 박재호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린 1편 유용하게 보셨는지요? 왜 개발자가 영어를 진행해야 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정보, 어떤 식으로 얻는지 여러분들 설명을 이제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를 제일 먼저 올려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개발 과정에서 클린한 코드 문서 방법, 즉 쓰기에 대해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개발자에게 영어는 필수라고 말씀드렸죠. 당연히 정보를 찾고 읽고 이 과정에서 이제 상당히 영어가 중요한데요. 쓰는 과정에서도 여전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 가지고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읽기 좋은 코드를 작성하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요건, 바로 코드는 이해하기 쉬워야 한답니다. 개발자가 작업을 할 때 읽기와 쓰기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10시간 동안 작업한다고 가정하고 여러분들이 1시간 정도 썼다라고 가정했을 때요. 몇 시간, 9시간 정도 읽기를 해야 됩니다. 그게 남의 코드가 됐든 내 코드가 됐든 라이브러리가 됐든 어쨌든 쓰기보다는 읽기가 훨씬 더 많은 거죠. 그런데 말이죠. 그 쓰기를 누가 했느냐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내가 만든 코드는 내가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왕이면 잘 써야 되겠죠. 잘 써야 내가 나중에 읽을 수 있고 남이 나중에 읽을 수 있고 생산성이 높아질 겁니다. 핵심은 뭐냐면 코드는 다른 사람이 이해하는 시간을 줄여야 한다. 바로 이겁니다. 이해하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그럼 어떤 방법을 써야 될까요? 그게 바로 이제 쓰기 중요성이 부각되는 겁니다. 물론 작은 코드량도 중요합니다. 코드량 자체가 작으면 당연히 이해하는데 들어가는 시간 자체가 줄어드는 것은 자명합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아무리 코드가 짧다 하더라도 결국은 이해를 위한 시간 최소화에 여러분들은 노력하셔야 됩니다. 코드를 읽기 쉽게 만드는 노력은 종종 구현과 테스트가 쉬운 코드 작성에 기여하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이해하기 쉬운 코드를 만드는 작업은 추가적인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즉 그냥 저절로 되는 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 가독성 높은 코드 작성이 쉽지 않습니다. 왕도는 없습니다. 읽기도 마찬가지고요. 영어로 정보를 습득하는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래도 몇 가지 좋은 지침이 존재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바로 코드를 어떤 식으로 읽기 쉽게 만드는지 여기에 대해 가지고 여러 가지 지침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이름을 짓는 겁니다. 결국 프로그램 언어들이 다 영어 기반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떻게든지 이름을 잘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름에 정보를 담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죠. 먼저 단어를 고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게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게 뭐냐면 예를 들어 stop이라는 method명이 있는데요. 요걸 조금만 더 구체화시켜 보시죠. 다시 되돌릴 수 없는 경우 kill, 그리고 다시 돌이킬 수 있는 경우 pause가 더 좋은 이름입니다. 그냥 stop하게 되면 이게 어떤 stop인지 우리가 알기가 어렵거든요. 즉 약간 추상적인 단어를 조금 더 구체적인 단어로 바꿔가는 그런 연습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몇 가지 제가 더 다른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send를 deliver, dispatch, announce, distribute, route 이렇게 조금 더 각 맥락에 맞춰가지고 구체적인 방식을 쓰게 되면 읽는 사람이 훨씬 더 이해가 잘 될 겁니다. 뭐 find도 마찬가지입니다. search, extract, locate, recover. start 같은 경우도 launch, create, begin, open. 이제 make 같은 이런 일반적인 단어도 create, set up, build, generate, compose, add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의어 사전 보시면서 내가 사용하려고 하는 단어보다 더 좋은 단어가 있는지 여기에 대해 가지고 연구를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편적인 이름은 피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TMP, RET val, 그러니까 return value 겠죠. 그 다음 한국어로 한다고 값 이런 걸로 <laughs> GAP를 쓰시는데요. 이런 이름은 좀 회피하셔야 됩니다. 더 구체적인 이름이 바람직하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TMP나 return value 같은 경우에는 너무 보편적이다 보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지 와닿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검색을 하게 되면 코드가 예를 들어 버그가 있어서 검색을 하게 되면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럼 어떤 지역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찾기 어려우시겠죠. 예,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추상적인 이름 대신 이제 구체적인 이름을 사용하는 또 다른 예가 하나 더 있습니다. Server can start하고 can listen on port, 무엇이 더 이해하기 쉬우신지요? 저 같으면 can listen on port를 택합니다. 이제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server can start 같은 경우에는 이 서버가 도대체 뭘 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뒤쪽 can listen on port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에서 동작하고 daemon 프로세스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게다가 이게 bool로 false, 즉 잘못된 거를 되돌리면 우리 프로그램이나 다른 프로그램에서 이미 포트를 잡고 있을 가능성, 즉 충돌의 가능성까지도 예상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뒤쪽을 쓰게 되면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이렇게 이름을 지으셔야 됩니다. 예, 다음으로 접두사 혹은 접미사로 추가적인 정보를 덧붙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문암호의 경우에는 패스워드라고 하지 마시고요. Plain text password라고 하면 아, 여기 평문암호, 즉 hash되지 않은 값이 저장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저장하시면 안 되겠지만 말이죠. 다음으로 URL encoding data의 경우 데이터가 아니고 data URL ENC encoding data라고 표현하시면 훨씬 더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다음 UTF-8으로 변환된 HTML 코드인 경우 HTML 대신에 HTML UTF-8 이렇게 하면 아, 이건 UTF-8이 들어있는 HTML 코드구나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름의 길이 정하는 방법입니다. 클린 코드에서 제가 설명할 때 몇 차례 말씀을 이제 드렸는데요. 좁은 범위, 예, 루프문에서는 짧은 함수나 변수 이름도 좋아요. I, J, K. 왜냐하면 이 변수가 나타나는 범위가 짧기 때문이죠. 짧은 범위에서는 이름을 짧게. 하지만 넓은 범위에서는 긴 함수나 긴 이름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름이 길어지면 오히려 타이핑도 어렵고 실수하기 쉽지 않겠느냐는 걱정이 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최근에 IDE가 많이 발전하면서 긴 변수 이름을 쓰더라도 IDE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찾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추가적인 정보를 담게 이름을 구성하는 겁니다. 밑줄, 대시, 대문자를 활용해 formatting을 잘 하면 정보를 추가를 담을 수가 있죠. 뭐 표기법은 낙타 표기법이라고 해가지고 중간중간 단어 시작을 대문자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뱀 표기법이라고 해서 중간에 underscore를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일관성입니다. 뭐 자바 같은 경우는 앞쪽, C 같은 경우는 파이썬이나 뒤쪽, 요걸 이제 선호하는데요. 뭐 어쩔 수 없이 반대로 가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중요한 거는 일관성입니다. 즉 소스 코드 한 곳에서 낙타 표기법과 뱀 표기법이 동시에 나타나면 상당히 이제 인지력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선택한 다음에 계속 따라가야 됩니다. 근데 불가피하게 두 개가 혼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서드 파티 라이브러리가 혹시 내가 사용하는 표기법하고 반대의 표기법을 쓸 경우에는 눈물을 머금고 뭐 이용해야 되는데요. 될 수 있으면 이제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제일 표준적인 표기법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두 개가 혼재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겠죠. 즉 남이 한 거를 그대로 무작정 따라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필요하면 바꿔야죠. 하지만 남이 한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고요. 언어에서 미리 표준적인 관례를 만들어 놓은 거는 그게 따라야지만 전반적으로 평화가 오는 거죠. 여러분들은 그 점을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클래스 이름과 method 이름입니다. 클래스 이름은 명사구가 적합합니다. Customer Wiki Page Account Address Parser는 좋은 예입니다. Manager Process Data Info는 나쁜 예입니다. 명사긴 명사지만 너무 일반적이라는 거죠. 데이터는 무슨 데이터인지 어떻게 합니까? Info? Information? 어떤 information이죠? 그 다음 더 안 좋은 건 매니저입니다. 뭘 manage하죠? 그리고 매니저를 이름을 저렇게 지어버리면 온갖 나쁜 코드들이 다 들어갑니다. 왜? 깨진 유리창 법칙 이라고 뭐 여기 나도 적당히 나쁘게 해도 되겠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이제 중간에 멤버 변수도 이상한 거 넣고 멤버 함수도 이상한 거 넣고 엉망이 되는 겁니다.
method 이름은 동사나 동사구가 적합합니다. 접근자는 값 앞에 get을 붙입니다. 그래서 get name 하면 아, name을 넣는 거구나. 변경자는 값 앞에 set을 붙입니다. 바꾸거나 설정하거나. 그래서 set name, 아, 이름을 설정하는 거구나. 조건자는 값 앞에 is를 붙입니다. 그러면 bool로 반환되는 사실을 우리는 이름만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한 개념에 단 하나만 쓰십시오. 그래서 똑같은 method를 클래스마다 fetch, retrieve, get으로 제각각 부르면 혼란이 오죠. 그 다음 한 단어를 두 가지 목적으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 add method를 여러 클래스에서 사용할 경우 매개 변수와 반환값이 의미적으로 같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산자 중복이 상당히 까다로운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거 이유 때문입니다. 어떤 경우는 이렇게 쓰고 어떤 경우는 저렇게 쓰고 되게 헷갈리거든요. 그 다음 get하고 find를 언제 쓰는지에 대해 가지고 한번 고민을 해보실 필요도 있습니다. get은 인출이 아주 짧은 경우에 사용합니다. 즉 비즈니스 논리가 데이터베이스 읽어가지고 뭐 이것저것 통계내고 이런 게 아니고요. 그냥 단순 값 반환하는 겁니다. 그 다음 find는 실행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걸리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전문 검색 엔진을 이용해가지고 텍스트를 검색한다거나 아니면 데이터베이스 query가 상당히 길어지는 join query인데 굉장히 레코드가 많아서 길어지는 이런 경우를 의미하겠죠. Get은 또한 get은 비즈니스 논리상으로 실패할 수 없는 경우, 그리고 find는 비즈니스 논리상으로 실패할 수 있는 경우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해가시나요? 이 두 가지 사례 머리에 넣고 계시다가 적용을 하면 이름만 봐도 이미 어떤 동작을 하리라고 예상이 가능한 겁니다. 즉 남을 깜짝 놀라게 하지 마십시오. Surprising? 이건 한번 쓰면 안 됩니다. 다음은 이제 length, count, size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먼저 length 같은 경우는 연속적인 구성 요소를 지칭합니다. 즉 문자열. 다음 카운트 같은 경우는 더 느슨한 구성 요소의 숫자를 지칭합니다. 그리고 사이즈 같은 경우는 구성 요소의 최대 크기를 지칭합니다. 즉 문자열의 경우 최대 글자 수입니다. 그 다음 capacity는 할당된 메모리를 지칭합니다. 즉 배열을 512 잡고 그 안에 들어있는 문자가 128자라면 사이즈는 128, capacity는 510이겠죠. 물론 아까 128이라고 했을 때 실은 128에 하나를 더 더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Null. C 같은 경우는 이제 null 문자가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또 그렇게 보면 실제 문자의 길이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기 때문에 이제 사이즈 자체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정말 문자열 자체의 길이인지 아니면 null로 terminate 된 길이인지. 근데 보통은 null을 뺀 나머지 글자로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예, 이 점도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코드 주석을 이제 제대로 작성하는 방법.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일 좋은 주석은 안 다는 주석이죠. 하지만 주석을 달아야 될 때는 확실히 달아야 됩니다. Javadocs 같은 코드 문서 도구에서 주의할 사항 몇 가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우선 형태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따분하고 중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릇된 정보를 제공할 가능성도 있고요. 왜냐하면 코드는 고치는데 주석이 그대로 남아있으면 그릇된 정보를 담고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공개 API에 대해서만 작성하십시오. 시스템 내부에 속한 클래스하고 함수는 굳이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왜? 자주 바뀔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유용하지도 않고 코드만 지저분해지는 문제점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 왼쪽, 이제 오른쪽 여기 보이시죠? thread인데 background thread다 라고 오른쪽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요. 그 다음 background thread가 완료되는 semaphore를 지칭한다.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을 보충할 때는 오케이. 근데 여기 그냥 thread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다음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set tooltip text 같은 경우 set tooltip text라고 그냥 적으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뭐 하는지 구체적으로 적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요 텍스트 같은 경우에도 구체적으로 뭔지를 설명을 하셔야 됩니다. 항상 이제 주석을 다실 때는 성의 없이 다시지 마시고 기왕 단 주석이면 잘 달아야 된다 라는 사실을 명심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Doxygen을 많이 사용하실 겁니다. C++, C#, Java, Python 등에서 코드 내 문서를 답니다. 그리고 나서 명령을 내리게 되면 자동으로 HTML 또는 뭐 PDF 이런 형식으로 바꿔줍니다. HTML LaTeX을 생성하고요. 의존성 그래프, 상속 다이어그램과 같은 코드의 구조화된 모양새도 표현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문서 하실 때요, API 명세 같은 거 하실 때 Doxygen을 이용하시면 훨씬 더 생산성이 높아질 겁니다. 게다가 코드하고 따라다니기 때문에 up-to-date 하시기도 쉬울 겁니다. 다음으로 사용자 매뉴얼이나 웹사이트와 같은 일반 문서를 이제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코드를 사용한 문서 기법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윈도우, 맥, 리눅스 지원합니다. 예제입니다. Doxygen으로 만든 예제입니다. 요 골뱅이 at file 하면 여기 파일 이름이 뭔지를 지칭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요 파이 같은 경우 이제 상수죠. radius m 이렇게 적어주시면 요 상수 항목에다가 요거를 보여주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다는 겁니다. 그래서 함수 설명, 그 다음 파라미터에서 in 들어가는 거, out 나가는 거에 대해 가지고 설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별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 at 해서 뭐 필요한 것들 annotation 달아주시면 요거를 알기 쉽게 포장해 가지고 예쁘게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럼 보시면 main.c 파일 reference, 아까 at file에서 예, main.c가 바로 요겁니다. 그러면 main.c는 standard io.h를 이용한다. 상속 관계가 아니더라도 이제 uses relationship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 아까 매크로 설명드렸습니다. 매크로에 대한 주석이 이제 나오고요. 그 다음 함수들 목록이 나오고요. 그 다음 실제 여기 아까 함수 in, out 설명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요걸 자체가 명세서처럼 동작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걸 이제 간단한 내부 웹서버 하나 구축하시고요. 파이썬으로 간단하게 구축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파치 같은 게 기존에 있으면 올려두시면 여러분들이 접속해가지고 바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몇 가지 코드 주석과 관련된 스타일 가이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2인칭이 아니고 3인칭을 쓰십시오. 즉 gets the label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다음 method 설명은 동사구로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클래스, 인터페이스, 필드는 주어를 생략하십시오. 그래서 뭐 this field is 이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이 필드가 그 필드인 거 다 알고 있습니다. 현재 클래스 생성된 객체를 지칭할 때는 the 대신 this를 사용합니다. 이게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 자바나 C++ 할 때 현재 클래스의 object를 만들었을 때 언제나 this 포인트를 넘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도 this, 여기서도 this. 예, 이렇게 명세를 하시면 보는 사람도 더 즐거울 겁니다. 다음은 API는 그대로 주석을 달지 마세요. 이건 아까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중문 보안입니다. 뭘 하는지를 설명해야죠. 이미 이름은 알잖아요. 다음 필드라는 이름을 사용할 때는 좀 구체하십시오. 클래스 variable인지 아니면 date field, number field인지 좀 구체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라틴어를 회피하십시오. 줄여 쓰는 건 좋긴 한데요. 읽기가 어렵습니다. 술술 읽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 for example, in other words, also known as 요런 거 왼쪽 말고 오른쪽을 선호하라는 말씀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코드 내부 주석을 이제 다는 방법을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git 커밋 메시지를 제대로 작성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결국 우리가 이제 어떤 문서화를 하실 때요. 코드 내부에 문서화를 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코드 외부에서 이제 설명서 형식으로 문서화를 하는 경우, 그 다음 코드 이력의 설명을 다는 방법, 문서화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구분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집중할 내용은 뭐냐면 코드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에는 코드 내부의 주석을 어떤 식으로 잘 다는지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은 커밋 메시지, 즉 코드를 여러분들 만드신 다음에 그걸 commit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 어떻게 제대로 작성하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Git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분산된 형태로 소스 코드 형상을 관리하는 시스템이죠. 과거에 비해 가지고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습니다. 여기서 이제 commit이라는 용어를 제가 썼습니다. commit은 뭐냐면 staging 영역의 변경 내용을 저장하는 행위 또는 단위입니다. staging 영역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는 내용 중에서 commit을 예정하는, 즉 commit 대상의 파일들을 다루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커밋 메시지가 왜 중요할까요? 무엇을 왜 어떻게 변경했는지 이해하는 과정에서 단초를 제공합니다. 즉 여러분들이 오픈소스를 분석하거나 아니면 legacy 코드를 분석하실 때 제일 먼저 확보해야 될 게 뭐냐면 commit 이력입니다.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커밋 메시지인지 기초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commit은 작고 한 번에 문제 하나만 다루는 편이 유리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commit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왜냐하면 변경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실은 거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제한적입니다.
다음으로 how 대신 what과 why를 적으십시오. 어차피 how는 코드를 보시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다음으로 제목하고 본문으로 이제 구성을 하시고요. 긴 라인을 피하십시오. 한 행 50자, 최대 72자 정도가 적합합니다. 즉 80 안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Git에서 이제 로그를 short form으로 볼 때나 long form 말고요. 볼 때 앞에 hash 번호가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역 고려하셔가지고 정말로 72자를 넘어가면 이렇게 좀 문제가 발생하고요. 그리고 Git이 자동으로 끊어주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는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티켓! 내가 어떤 패턴을 따르는지 그리고 매뉴얼 페이지가 혹시 있을 경우에 참고 링크를 commit에 달아주셔도 됩니다. 어떤 버그를 수정했는지, 요거 관련해서 매뉴얼 페이지를 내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것도 이제 중요하거든요. 커밋 메시지에서 고민할 사항은 뭐냐면 이 변경이 필요한 이유는, 그리고 이 문제를 해소할 방법은, 그리고 변경이 가져올 부작용, side effect 또는 참고사항을 기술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한 줄을 요약합니다. 이유를 설명하고요. 다른 참고사항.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티켓 같은 것들에 대해 가지고 설명이 추가로 나오죠. 그러면 아, 요 commit은 요 티켓 관련한 거구나. 그럼 거꾸로 여러분들 이슈 추적 시스템으로 들어가 가지고 발급한 티켓을 반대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유기적으로 연결시켜 놓으시면 상당히 어떤 문제를 추적하시거나 아니면 변경 사항을 확인하실 때 시간을 절약할 수 있을 겁니다. 규칙 1. 주제와 본 내용 사이에 한 줄을 띄워라. 요거는 이제 간단한 거 쓰실 때는 괜찮은데요. 근데 조금 정말 production level, 즉 양산 레벨로 들어가서 이렇게 하시면 좀 곤란합니다. 마이너스 n 같은 경우는 1라인으로 이렇게 이제 주석을 다는 건데요. 요거 대신에 이렇게 설명을 좀 더, 요거를 안 적으시면 VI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에디터로 뜹니다. 커밋 메시지를 입력하라고요. 그때 맨 위에 아까 여기 설명드린 한 줄 요약, 그 다음 이유 paragraph, 그 다음 다른 참고사항 paragraph, 이렇게 해서 세 개의 paragraph로 구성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git log 한 칸 띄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oneline 명령으로 이쁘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oneline 한 줄씩 보여주고요. 그다음 다섯 개를 보여주고 저자가 요 cbims라는 저자가 만든 걸 보여주고요. 그리고 날짜를 이렇게 지정하게 되면 요 해당하는 조건에 맞춰 가지고 출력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너무 길면 요 잘리죠. 요거 보세요. 안 잘리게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아까 50자 또는 72자, 최대 길이가 72자로 제한하는데 git은 wrapping을 자동으로 안 시켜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하지 말아야 될 거 하나를 하셔야 됩니다. 개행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주제는 일반적으로 50글자 이내, 그리고 본문도 약간 줄여주는 게 좋습니다. 72자 정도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GitHub UI 같은 경우는 아예 명시적으로 알려줍니다. 예, summary 같은 경우 50글자 이내로 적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본문도 약간 요거하고 맞추면 좋겠죠. 그래서 제가 72자 정도 아까 말씀을 이제 드리고요. 주제행 첫 글자는 대문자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소문자 적으시면 안 됩니다. 예, 다음으로 주제 마지막에 점을 찍지 마십시오. 요거 하지 마시고 요렇게 하십시오. 다음으로 주제행을 명령문으로 만드십시오. 그 위하고 아래하고 한번 보십시오. If applied, this commit will이 항상 생략됐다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뭐가 와야 되죠? 동사 원형, 명령문이 와야 됩니다. 즉 여러분은 요 앞에 게 생략된 상태에서 요 뒤에 것만 적는다 라는 기분으로 만드십시오. 여기 보시면 다 동사로 합니다. Refactor, update, remove, release, merge. 아래쪽 보세요. Fixed, changing, more, sweet. 이건 다 명령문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다음으로 본문은 72행에서 행갈이 하십시오. Git은 자동 행갈이 기능이 없습니다. 그리고 방법이 아니고 이유를 설명하십시오. 방법이 아니고 이유를 설명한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방법을 좀 설명했는데요. 코드 읽으면 되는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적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간단하죠. 본문은 최대 72행, 그리고 앞에 제목은 50행으로 하라. 제목이 좀 길어져도 되는데 너무 길어지면 자동으로 경고 줄 거다. 그 다음 앞에 해시 번호가 따라 붙을 거다. one line으로 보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50행, 길어도 70행, 그리고 본문은 72행으로 맞춰달라라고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commit 메시지 관련해 가지고 실제 여러분들이 어떤 단어를 쓰셔야 될까요? 근데 다행히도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주 행복하게 이 단어들을 이용해 가지고 commit 메시지 예쁘게 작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Commit 메시지는 될 수 있으면 영어로 작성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오픈소스 활동 하실 때도 유리하고요. 그다음 요즘 또 점점 더 많은 외국 분들하고 같이 협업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영어로 작성하시는 편이 좋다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올바르지 않은 동작을 고친 경우 fix라고 fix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 코드나 예제, 테스트 문서를 추가한 경우 add 하고 뒤에 추가한 내용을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코드 삭제가 있을 경우 remove를 적으시고요. 뭔가 다른 거, 예를 들어 새로운 framework를 이용했거나 라이브러리 같은 거를 써가지고 구현 부분을 고쳤다. 그럴 때는 use 내가 뭐 쓴 라이브러리. 다음 refactoring 했을 경우 refactor 붙이시고요. 코드를 단순화하는 경우는 simplify를 적으십시오. Simplify는 조금 범위가 좁습니다. Refactor 같은 경우는 여러 파일, 여러 함수들, 여러 클래스에서 건드리는데요. Simplify 같은 경우는 뭐 약간 사소한 오탈자를 뭐 찾는다거나, 물론 이제 오탈자 같은 correct를 쓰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또 하다 보면 그런 식의 오탈자 말고 <laughs> 좀 다른 식의 오탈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쓰고요. 수정, 추가, 보완하는 경우 업데이트를 쓰십시오. 그리고 호환성, test coverage, 접근, 성능, 향상이 있을 경우에는 improve. 그 다음 모듈이나 클래스 단위로 코드를 추가했을 경우 implement. 문서를 개정할 경우 revise. 왜냐하면 git에는 문서도 올리잖아요. 매뉴얼 페이지도 올리고요. 그 다음에 문법 오류, 타입 변경, 이런 변경이 있을 경우 correct. 뭔가 확실히 보장할 경우 ensure. 뭔가를 못하게 막을 경우 prevent. 뭔가를 회피할 경우 avoid. 코드 이동이 있을 경우 refactoring 하다가 특별한, 예를 들어 이 클래스에서 저 클래스로 갔다. 그럼 refactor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단순 이동인 경우에는 이제 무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상황에 따라 판단하십시오. 그 다음 뭔가를 허용할 경우 allow를 쓰시면 됩니다. 요 단어만 알고 계셔도 여러분들 git 문서 작성하는데 사람들 다 이렇게 작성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기 따라가지고 작성하시면 읽는 사람, 쓰는 사람 양쪽 다 행복한 그런 개발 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끈기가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의욕이 넘치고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정성을 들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의욕이 떨어지고 바쁘기 때문에 점점 메시지 품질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겠죠. 심지어 그냥 점 하나 찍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니면 빈칸도 있습니다. <laughs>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미래의 내가 보고 이해할 내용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처음에는 뭔가 좀 제대로 달다가요. 점점 my hands are typing words 뭐 이런 식으로 적습니다. <laughs> 모어 코드 이렇게요. <laughs> 이해가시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급할 때, 힘들 때일수록 더 제대로 해달라라고 제가 부탁을 드릴게요. 왜? 나중에 결국 이 이력을 보는 거는 자기 자신이 될 겁니다. 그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 참고자료 몇 가지 소개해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클린 코드. 제가 번역한 책인데요. 여전히 베스트셀러로 잘 팔리고 있습니다. 여기 책이 두껍고 자바 중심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약간 책이 얇고 그 다음 빠르게 전개를 하시려면 읽기 좋은 코드가 좋은 코드다. 요걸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Javadoc 관련해서 오라클에서 나온 이제 문서, 그 다음 git commit 관련해 가지고는 요 문서를 보시고요. 그 다음 이제 로그, 아까 제가 설명드린 관련해서 요걸 보시고, 예, 이런 식으로, 이거 좀 중복이 됐네요. 죄송합니다. 하여튼 이런 정보를 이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코드 작성을 하실 때 주석, 그리고 다 만들고 나서 commit 하실 때 메시지 넣는 방법에 대해 가지고 한번 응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실천이 중요합니다. 읽어보시고 필요한 거 메모했다가요. 여러분들 유용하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도 개발자 영어 제가 2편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에 4편에서는 제가 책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준비가 되면 제가 여러분한테 선을 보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